오늘 제가 그 양재동에 있는 유로휠 매장에 방문을 했는데요. 자, 지금 V10 신형 V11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테스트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재 본점에 사장님하고 통화하고 이틀간 렌탈을 한 다음에 제가 실제적으로 주행을 해본 소감이라든지 이런 상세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자, 저도 되게 많이 기다리고 설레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일단 실질적으로 보면은 국내 최초 서스펜션 휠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넉넉한 배터리 용량을 탑재해서 이번에 굉장히 많은 관심과 인기를 가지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나오기 전부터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나오면 연락 좀 달라고 해서 계속 기다렸다가 이제 곧 출시가 되어가지고 이제 제품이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직접 수령을 해서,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수령해서 금, 토, 일 직접 탑승을 해보고 필드에 나가서 테스트도 해보고 해서 그에 대한 리뷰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가 지금 양재동은 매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맞은편 건물에 AS 센터까지 한 번에 준비가 되어 있고, 시민로에서 내리면 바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 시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제품들이 전동 킥보드부터 해서 two wheel, 그 다음에 보드, 그 다음에 우리들이 많이 이용하는 이런 전동 휠 제품까지 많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와서 모델을 전부 보고 눈으로 느끼고 탑승도 해보고 구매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춘 매장이죠. 그래서 지금 이 새로 나온 모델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9월 달부터 이제 제품 출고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앞에 굉장히 큰 라이트, 그 다음에 발판은 기존에 V10F랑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고, 대신에 여기 이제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기존처럼 처리가 강화 발판이랑 동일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사항을 보면 뒤쪽에 보면 거치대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무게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가장 크게 비교해 볼 만한 모델이 이렇게 니콜라 제품하고 비교를 해볼 수 있거든요. 제가 추후에 내일쯤 제품 여러 개를 가지고 직접 성능 테스트를 해볼 건데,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지금 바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실제 리뷰 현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가시죠.